다들 아시겠지만 우리 들고 있는 왼쪽 골반을 살짝 들어서 옆으로 내려가 봤을 때 어깨가 좀 불편하시면 좀 옮기셔도 돼요, 자리. 그쵸? 이 어깨 외회전해서 가볼까요, 우리? 손바닥이 얼굴 바라보시게. 그쵸? 그리고 골반 좀 더 들어서 내려가 볼게요. 상체는 플랭크처럼 옆구리 길이 맞춰주시면 좋고. 오케이, 좋아요. 그쵸? 우리도 골반 좀 더 들어보세요. 오케이, 거기서 갑시다. 그래서 옆구리가 점점 이렇게 되지 않게 얘를 드는 힘이 좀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힘들어요. 내쉬면서 다리 한번 들어보실래요? 이거예요. 이런 느낌. 8개씩 두 세트 먼저 한번 가볼게요. 준비 시작. Up, down, 둘, 좋아요. And 셋, 다운, 네 개. 시선 정면 바라보시면서 다섯, 둘, 여섯, 일곱. 왼손으로 엉덩이 터치해서 다리 들 때마다 엉덩이 바깥에 힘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셔도 좋아요. 네 개, 둘, 세 개, 몸통 흔들리지 않게 둘, 마지막 하나에서 유지. 발목만 쓰실 거예요. 발끝 길게 뻗어주고 몸통으로 당기기 one count예요. 뻗고 당기고 둘, and 당기고 좋아요. 세 개, 둘, 네 개. 그동안에 계속해서 밴드 밀어낸 힘 쓰시면서 다시 일곱, 마지막 여덟 유지. 짧게 펄스 가요. 하나, 둘, 화이팅. 셋, 넷, 더 짧게 가도 돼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이에요. 칠, 현주씨 요거 힘내세요. 흉곽 살짝 들어서 그렇죠. 할 수 있어요. And 4, 3, 2, 1. Nice. 돌아서 숨만 한번 고르십시오. 아이고 잘하셨다. 호흡 한번 하세요. 여기 하나 더 갈 거예요. <laughs> 자, 우리가 지금 골반을 살짝 든 상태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릎을 접어주면 이 바깥쪽 무릎이 살짝 뜨는 게 맞아요. 그래서 요거 헷갈리지 마셔요. 엉덩이 뒤로 보내 고관절 접는 거는 방향이 여기. 그대로 올라오실 때에는 무릎발이 바깥쪽으로 들어 올려주는 거예요. 이거 두 가지 움직임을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상체 옆으로 기울여서 그렇죠. 왼무릎 살짝 들리는 거 확인 한번 하시고 가볼게요. 두 카운트 시작. 안고, 안고, and 고관절 바깥으로 들어주고 그쵸. 둘, 둘, and up. 좋아요. And 셋. 이때 옆구리 조금 더 컨트롤. Up, up, and 다섯, 다섯, and up. 너무 잘하고 있어요. 여섯, 여섯, and up. 이제 슬슬 버티고 있는 오른 엉덩이도 많이 아픕니다. 다시 up, up. 하나만 더. 여덟, 여덟. 올라와 유지. 그대로 무릎 펼 거예요. 펴고 접고 둘, and in. 세 개 최대한 끈적하게 네 개 좋아요. And 다섯. 힘들지만 우리 눈 크게 뜨고 몸통 유지하시면서 갈 거예요. 일곱 마지막 and 여덟 접어 펄스 여덟 개 팔, 칠 화이팅. 6, 5, 4, 3, 2, 1. Nice. 라서 숨 한번 고르세요. 아이고 잘하셨다.
너무 좋은데요? 곡선 길어지는 것까지. 오른다리 드는 거 먼저 보여주세요. 시작. Up and down. 둘, 맞아요. And 셋. 그래서 회원님들한테 드릴 때 너무 힘들어 하신다. 몸통 유지가 안 되면 앞에 손으로 빡 같이 잡으셔도 상관없어요. 다시 and 일곱 and 여덟 한 번 더 갈 거. 에요 여덟 좋아요. And 일곱 둘 여섯 그쵸 다섯 얘 shifting 살짝 할 수 있죠. 네 개 그쵸. 이렇게 갑시다. And 세 개 화이팅. And 둘 하나에서 유지 발목 쓸 거. 에요 당기고 뻗고 둘 and 밀고 nice 세 개 둘 네 개 좋아요. And 다섯 그쵸. And 여섯 후 일곱 머리 살짝 뒤로 기대셔서 마지막 뻗어 짧게 펄스 하나 둘 들고 있는 상태에서 1cm만 움직이는 거예요. 여섯 일곱 여덟 화이팅. 마지막이요. And 6 5 4 3 2 1 nice. 라서 숨만 한번 고르세요. 진짜 잘하셨다. 와, 이거 많이 힘들어요. 반대쪽에서 이미 엉덩이 다 털리고 와가지고 왼쪽이 되게 많이 힘들 거예요. 화이팅! 갑시다. 엉덩이 살짝 더 기울여주시고 무릎 구부려서 앉는 거부터 가요. 시작. 앉고 앉고 and 들면서 올라와요. 둘, 둘 and up. 좋아요. And 세 개, 세 개. 무릎발 같이 올라오는 거 잊지 마시고 and 넷, 넷 and up. 그쵸? 발만 올라오면 회원님도 오른쪽 고관절 내회전 되니까 조심 같이 들어주세요. And 여섯, 둘, and up. 그쵸? 소정씨 오리 엉덩이 좀 더 하셔도 되겠다. 그쵸? 올라올 때도 허리 너무 말리지 않게. 그쵸? 마지막 여덟, 여덟. 올라와 유지 무릎 할 거. 에요 끈적하게 접고 밀어내고 돌아와요. 네 개, 둘. 엉덩이 늘어난 것도 느껴주시고 둘, 좋아요. 다시 두 개만 더 갈게요. 마지막 접어서 짧게 펄스 1cm 갈 거. 에요 6, 5, 4, 3, 2, 1. Nice. 돌아서 숨 한번 고릅시다. 진짜 잘하셨다. 자, 우리 고관절을 접으셔서 팔꿈치를 기대봤을 때 머리가 닿지 않는 포지션 한번 찾아볼게요. 조금 앞으로 오셔야 돼요. 그쵸? 고관절 좀 더 잘 접히게. 오케이. 거기 흉곽 닫아줄까요? Nice. 팔 밀어내는 힘 쓰시면서 버텨주시면 되고요. 우리 잘하시니까 오른쪽 무릎 접어보세요. 자, 우린 선생님이니까 발목 포인에서 한번 가봅시다. 고관절만 먼저 펴면 어떻게 될까요? 오른쪽 무릎이 접어져 있는 상태로 올라오는 거 잊지 마시고 마시면서 무릎 접어 돌아올 수 있게 일단 두 카운트로 갈 거예요. 준비. 시작. 고관절만 펴고 고관절 접어 돌아와요. 둘, 둘. 그래서 오른다리 움직일 때마다 왼무릎 따라가지 않게 버텨주는 힘. 그쵸. Nice. And 다섯, 다섯, and 접고. 좋아요. And 여섯, 둘, and 접고 왼무릎 살짝 바깥으로 열어주세요. 일곱, 일곱, and 접고 하나만 더 갑시다. 여덟에서 유지. 고관절 펴져 있는 상태로 무릎 추가로 폈다가 접을게요. 둘, 둘, And 접고 세 개. 너무 잘해요. And 넷, 둘, 다섯, 좋아요. And 여섯, 끈적하게 and 일곱, 고관절 펴져 있고 여덟, 한 번 더 갈게요. 여덟 and in, 일곱 and 돌아오고 여섯, 화이팅. And 다섯, 둘, 네 개, 좋아요. And 셋, 그쵸, 둘, 마지막 접어서 짧게 펄스 한 번만 갈 거예요. And 8, 7, 6, 5, 4, 3, 2, 1. Nice. 한번 올라오세요. 진짜 잘하셨다. 호흡만 한번 하시고. 엉덩이가 너무 아파요. 반대쪽도 똑같이 가실 겁니다. 팔꿈치 똑같이 구부려서 정수리 앞쪽 사선으로 길어지고 쇄골 바깥쪽으로 넓게 펼쳤습니다. 흉곽 닫아서 하복부 힘 유지하시고요. 왼다리 들어서 준비할게요. 두 카운트 고관절 펴요. 펴고 펴고 and 접으면서 돌아오기 둘, 둘 and 접고 좋아요. And 셋. 그쵸? 우리 골반 높이 유지하는 거 너무 좋습니다. And 네 개, 네 개 and 접고 접고 and 다섯, 둘 and 접고 좋아요. And 여섯, 그쵸? And 접고 두 개만 더 갑시다. 일곱 and in 마지막 and 여덟에서 무릎 펴요. 펴고 접기 둘 and 접고 nice 세 개, 그쵸? And 넷, good. 이 무릎 살짝만 더 구부릴게요. 그쵸? And 여덟 한 번만 더 갑시다. And 여덟, 둘, 일곱, 그쵸? And 여섯, 좋아요. And 다섯, 둘, 네 개, 여기서 가볼게요. And 세 개 화이팅! And 둘, 마지막이에요. And 접어서 고관절 펴는 펄스예요. 하나, 둘, 맞아요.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무리. 6, 5, 4, 3, 2, 1. Nice. 돌아와서 숨만 한번 고르세요. 좋습니다. 어깨 너비 11자로 한번 바꿔보고 무릎 살짝 열어줄게요. 그래서 고관절에서 외회전을 만들어 우리 버티고 있는 발 아치까지 쓸 수 있게 대신에 엄지발가락과 발볼은 떨어지지 않을 겁니다. 팔꿈치를 구부렸을 때 우리 발이 조금 앞쪽으로 와서 chair 동작 갈 거예요. 그래서 스쿼트랑 다르게 우리 상체가 수직으로 세워진 상태로 내려가 무릎이 살짝 앞쪽으로 밀리는 느낌이 들어야 앞벅지도 힘이 들어갈 거예요. 올라올 때 발바닥으로 바닥 밀어서 올라올 수 있게 두 카운트로 가볼 겁니다. 준비하시고 가볼게요. 팔꿈치 펴서 down, down, and 발 밀어서 올라오고 둘, 둘, 그쵸. 올라올 때 배 내밀지 않게 조심. And 셋, 셋. 너무 잘하시는데요. 다시 돌아왔다가 네 개. 두 카운트니까 끈적하게 템포 다 느끼면서 가볼게요. 여섯, 둘, and up. 그쵸. 일곱. 발 간격만큼은 무릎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여덟, And up. 두 개만 더 갑시다. 아홉, and up. 마지막 and 열 내려가 유지할 거예요. 엉덩이만 down 펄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살짝 앞으로 더 밀어보세요. 팔, 그쵸. 거기서 down 갈게요. And 육, 오, 좋아요. 4, 3, 2, 1. Nice. 올라와서 숨만 한번 고르셨다가 네 카운트 갈 거예요. 엉덩이 앉으세요. 까치발 들게요. 발볼 밀어서 올라와요. And 뒤꿈치 down이 하나입니다. 웨이브 하지 않게 조심하시고 우리 발광 좀 좁아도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깨 너비 11자에서 가볼게요. 시작. 앉고 까치발 up and 제자리. 그쵸. 둘 and up, up and down. 좋아요. 세 개 up, up. Nice. And 네 개 까치발 up and down and 다섯, 둘, up, down. 좋아요. 여섯, 엄지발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nice and 두 개만 더 가볼게요. And up, up and 마지막 여덟 내려가 유지 down 펄스 똑같이 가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밴드 바깥 밀어줄게요. 셋, 화이팅! 넷, 다섯, 여섯, 일곱, 한 번 더 갈 거. 에이오 7, 6, 화이팅! 5, 4, 등 힘 주시고 3, 2, 1. Nice. 발볼 밀어서 끝까지 올라오세요. 너무 잘하셨다. 호흡 한번 하시면서 우리 발바닥으로 그 밴드를 밟아볼게요. 얘도 마찬가지에서 오른다리가 올라올 때 왼쪽 발이 잘 버텨줘야 되는데 왼발은 아치를 같이 써주시면 돼요. 엄지 발볼이 떨어지지 않게 주의. 무릎 모이지 않게 엉덩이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 쓰시면서 같이 가볼 겁니다. 범위 되게 작아요. 왼쪽은 다 접어져 있고 오른쪽은 다 펴져 있어야 돼요. 오른발 들어볼게요. And down. 둘. 그쵸. 요 정도 범위에서 가요. 세 개. 왼무릎 좀 더 접어주시고 네 개. 맞아요. 그렇게만 갑시다. 여섯, good. 일곱. 많이 안 해도 돼요. And 여덟. 한 번만 더 갈게요. 여덟. 오른쪽 대둔근 느껴보세요. 그쵸? 다시 네 개. 둘, 세 개. 좋은데요. And 둘. 마지막 하나에서 유지. 왼무릎 접을 거예요. Down and up. 그동안에 오른다리 계속 펴져 있으면 좋겠어요. 세 개. 화이팅! 내려가실 때 왼쪽 무릎과 오른발이 멀어져요. 일곱, 둘, 여덟, 유지. 오른다리 위로 펄스 무릎 펴져 있어요. 1cm만 가도 돼요. 여섯, 일곱, 여덟, and 육, 오, 4, 3, 2, 1. Nice. 이렇게만 숨 한번 고르세요. 진짜 잘하셨다. 이제 서서 하는 거 마지막 운동이에요. 왼발 까치발 들어서 뒤로 콕 찍었어요. 가볼게요. 왼다리 들어 올리기 준비 시작. And up and down. 둘 and down. 좋아요. 세 개. 그쵸? And 넷, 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번 더 갑시다. 여덟, good, 일곱. 여기서 한번 가볼게요. 다섯, 조금 많이 힘드시겠다. 화이팅! 다시 and 세 개, good, 둘, 마지막 하나에서 유지. 오른 무릎 접어요. 접고 올라오시고 둘, 그쵸. 올라올 때 오른 무릎 100% 안 펴도 괜찮아요. 그쵸. 네 개, good, 다섯, 여섯, 맞아요. And 일곱, 마지막 여덟에서 유지. 짧게 펄스 가요. 하나, 둘, 너무 잘하시네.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이에요. 7, 6, 5, 4, 3, 2, 1. Nice. 라죠. 숨만 한번 고르세요. 100점이에요. 100점. 너무 잘하셔요. 우리 밴드 살짝 바깥쪽으로 밀어내는 힘을 쓰시고 두 다리 어깨 너비에서 갈게요. 무릎 더 여셔도 상관없습니다. 조금 앞으로 와서 앉아볼게요. 그쵸? 오케이, 좋아요. 우리도 조금 앞으로 와서 앉으셔야겠다. 아하. 그렇죠. 엉덩이 오른쪽 왼쪽 들썩들썩해서 양쪽 엉덩이 뼈에 잘 앉았나 확인 한번 하시고 시작 자세 키 조금 더 세우실게요. 오케이, 우리 맨손이니까 어렵지 않아요. 양손 무릎 위에다 얹어 놓으시고 턱끝 당겼습니다. 꼬리뼈 말아서 하복부 스크. 그렇죠. 마시는 숨에 골반 세워서 오리 엉덩이 두 카운트로 가볼게요. 시작. Down, down, and up으로 올라오고 둘, 둘, and up. 좋아요. And 셋, 셋, and up, up, and 네 개, 네 개, and up. 두 개만 더 갈게요. 다섯, 다섯, and up, up, and 여섯에서 유지. 양손 앞으로 뻗어보세요. 그대로 네 카운트로 내려갈 거예요. 적어도 날개뼈까지 찍었다가 올라오세요. And up, 둘, 셋, 요렇게 갈게요. And 둘, 둘, 셋, nice. And up, 둘, 셋, 너무 잘하고 있어요. 세 개, 둘, 뒤꿈치 꽉 눌러서 내려가고 up으로 고개 들고 복부 써서 올라오기. Down, 둘, 셋, 넷, 좋아요. 우리 이제 머리까지 한번 내려가 볼까요? 네 카운트 다시 down, 둘, 뒤통수 착지했다가 머리부터 들어서 올라와요. 세 개만 더 갑시다. Down, 둘, 셋, 머리 터치, up, and 화이팅! 셋, 넷, 마지막 내려가서 유지할 거예요. And 내려가서 유지. 양손 바닥 짚고 두 다리 들어서 leg top, 왼다리 뻗으세요. 반대쪽 뻗어요. 둘, 둘, and 반대, 반대, and 셋, 셋, 좋아요. 엉덩이 조금 더 누르시면서 네 개, 골반 삐뚤어지지 않게 버티는 힘 쓰세요. 다시 여섯, 둘, and 뻗고 좋아요. And 일곱, nice. And 뻗고 양쪽 다리 모두 저항이 있을 수 있게 and 뻗고 마지막 오른 다리 가져와서 유지할게요. 뭐 할지 아시죠? 상복부 접어서 올라오시고 양손 뒤통수 받치세요. 오른쪽으로 몸통 회전할게요. Criss cross 반대쪽 갑시다. 둘, 좋아요. And 반대 nice. And 세 개, 둘, and 반대 그쵸? And 다섯, 다섯, and 반대 좋아요. And 여섯, 둘, and 반대. 좀 더 일어나셔야겠다. 다시 일곱, 둘, and 반대 마지막 여덟 유지. 팔꿈치 무릎 터치 작게 보여줄게요. 8, 7, 현재스 일어나세요. And 4, 3, 2, 1 반대쪽 갈 거. 에이오 10, 9, 8 얘도 가져와야 돼요. 그렇죠? 4, 3, 2, 1 nice. 라서 숨 한번 고릅시다. 진짜 잘하셨다. 양쪽 다리는 어깨 너비. 밴드를 살짝 밀어낸 상태로 시작 한번 해볼게요. 준비. 두 카운트 올라와요. Up, up, and down. 좋아요. And 둘, 둘, and down. 그쵸? And 셋, 셋, and 내려. 오고, and 넷, 넷, and down. 그쵸? And 다섯, 다섯, and down. 좋아요. And 여섯, 둘, and down. 두 개만 더 가볼게요. And 일곱. 그쵸? 어깨 너무 올라가지 않게. And 여덟. 요 느낌 어렵지 않아요? 그대로 엉덩이 들어서 유지 한번 해볼게요. 그쵸? 양발 까치발 들어주시고 발만 엉덩이 쪽으로 한 걸음 걸어 들어올까요? 이렇게 까치발 든 상태에서 유지. 발목은 고정하고 one count로 엉덩이 갈 거. AO down. Up. 좋아요. 둘, up, 세 개, 그쵸? And 넷, up, 다섯, 좋아요. And 여섯. 최대 범위로 갈 거라 가능하면 엉덩이 바닥 터치했다가 올라올게요. 많이 늘리고 수축하기. 여섯, 둘, 다섯, up, 네 개. 너무 좋아요. And 세 개, 둘, and 둘. 마지막 올라와서 유지. 밴드 바깥으로 밀어줘요. 셋, 네, 화이팅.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마지막 팔, 칠, 손 엉덩이 조금 더 들 수 있어요. 그쵸? And 6, 5, 4, 3, 2, 1. Nice. 엉덩이 천천히 down 돌아와서 호흡 한 번만 해주세요.